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이고요. 2019년식에 25,000km 탄 게 3천만원 정도에 올라와 있습니다. 네고 당연히 가능하고요. 장점은 우선 외관이 굉장히 멋있게 생겼습니다. 사이즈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뭐 가족분들이 타시기에 정말 좋은 차량일 거라 생각이 들고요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안전벨트가 여기 있잖아요. 그러면 7인승이라는 내용이겠죠? 어디 여행할 때 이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자, 실내에 타볼 건데 180에 80kg인 남자가 앉아도 정말 넉넉한 그런 공간과 가솔린 차량이어서 시동소리도 굉장히 조용하고 디자인이 막 엄청 예쁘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냥 포드 같아요. 차키도 그냥 포드다. 실제로 주행을 해보면 가솔린 차량이어서 주행이 굉장히 부드럽거든요. 근데 이 차량의 단점은 차량이 크고 가솔린 모델이어서 확실히 연비가 좋지는 않습니다. 공간이 넓은 장점도 있지만 내가 진짜 타고 다니면서 막 주차 공간에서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, 그래도 2000 중반에서 3000 초반까지 SUV 고를 때 익스플로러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.